팀장님 소감 한마디.
응.
아, 그래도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사고도 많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지금 한국행 비행기를 무사히 기다리고 있고 다 고생하셨습니다.
응. 응. 아. 응.
남미에서 좋은 추억만 남기고 언제나 그 좋은 추억을 가지고 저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내가 여태까지 만난 여행팀에서 우리 사비 우리 팀장님 같은 좋은 분을 만나기는 내 세상 태어나 처음이다.
정말 사건 사고가 많은 이 삼십 일 동안 여행 가운데서 그 어떤 사고에도 우리 팀장님 얼굴 한번 안 변하고 그 마음 잠잠하고 너무 그게 감사했어요.
응.
그, 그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안 하시고 정말 너무나 그 담담한 그 모습에 정말 감동 먹었어요.
음. 음.
<laughs> 감사해요.
그 왜냐면 그 팀장님이 나이가 젊은데도 그만큼 뭔가가 이렇게 연륜이 쌓인 것 같아.
사랑합니다. 네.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아이, 음, 음.
이번에도 사건 사고 많았지만은 이것 또한 저한테는 큰 경험이 될 거예요.
어, 그렇지.
예,
어, 대단했습니다.
예. 저기,
진짜 우리 사비 팀장님 최고.
좀, 오케이.
예.
역시 오지투어 아짜짜
그 다음에 우리 사비, 우리 선생, 전상호 선생.
예.
진짜, 비록 젊지만 진짜 투 하나만큼 끝내줬습니다.
최고.
아, 감사합니다.
그, 진짜 어려운 일 많았고 힘든 일 많았는데 그걸 갖다 정리한다는 자체가 능력이 있습니다.
아, 맞아요. 예. 네. 네.
이건 오지투어 사장 정신 차려야 돼. 이런 분을 놓쳤다가 <laughs> 큰일 나요.
왜 갑자기 오지투어 사장을 정해?
어? 아유, 오지투어 사장 정신 차려야지. 사비 같은 사람을 딴 데 회사 스카우트 가면 어떡할 거야? 안 그래?
맞아요. 예.
맞지?
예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조심하세요.
음.
조심하세요.
오지투어.
<laughs> 예.
팀장님 사랑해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
항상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God's prayer than when we first begun.
대한항공 라운지에 와서 이렇게 비행기 연착됐다고 공짜로 음식을 먹습니다.
Amazing grace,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. I was, was lost, but now I'm found. Was blind, but now I see.